오늘도 하루 있기로 했습니다. 다리도 고치고 다리도 쉬고 편집 하나 했고 나가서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. 시골입니다, 시골. <laughs> 토요일 날에 아주 시장이 세 시까지 한다고 구글 뒤져보니까 나와가지고 한번 가보고 안 하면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. 더워. 이십 도입니다. 이십 도. 더워. 교회 같은데 문 닫아있네. 어우, 날씨가 아, 선글라스 또 안 끼고 왔네. 아, 진짜. 시장인가 보네. 시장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. 저 입구가 시장인갑다. 오케이. 야, 완전 시, 오일장이네, 오일장이야, 오일장. 환전소에서 오십 유로 바꿨습니다. 오십 유로. 얼마인지도 모르겠어. 그냥 바꿔. <laughs> 오십 유로면 얼마냐? 거의 한 팔만 원 돈 바꿨네. 팔만 원. 한번 둘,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그냥 불량식품 아니고 여기 그냥 간식 같은 거 먹고 싶은데 돌아다니다가 한번 먹겠습니다. 현지 음식으로. 어,
Nem bírom, mikor ilyen nagyképű paraszt módon izé.
고기만 먹고 야채는 셀프인가? 장사 겁나 잘 되네 여기. 그래서 먹고 가겠습니다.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핸드폰 지금 유심 최대한 아끼려고. 오케이, 셀프로 먹는 거네. 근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. 옆 사람이 고른 거 그냥 골랐어. 겁나 싸네. 맥주랑 해가지고 맥주랑 해가지고 육천 원? 어, 네. 깨끗이 해치웠습니다. 완전히 진짜 옛날 우리나라 진짜 전통 시장 같네. 와, 아니 시, 시장 음식도 먹으려 했었는데 배불러 죽겠네. <laughs> 하나 먹으니까 지금 배불러 죽겠네. 배 터질 것 같은데. 아, 필라, 나이키, 파미, 아디다스, 캘빈 클라인 다 이런 거야. 여기는.
거의 문 닫는 분위기네. 근데 다 나이키 그거야. 보면 음료수 그런 거 없나? 음료수나 음식은 먹고 싶은데. 오케이. 길거리 음식은 안 파네. 길거리 음식이 거의 없습니다. 그냥 식재료만 있지 팔진 않네 뭐를. 싶은 게 별로 없어. 지금 사과랑 오렌지도 사놔가지고 지금 뭘, 뭘 사야 될까. 아까 아침에 왔어야 되네. 파토하는 분위기네. 아, 길거리 음식이 없어. 길거리 음식이. 파토하는 분위기입니다. 파토하는 분위기. 아, 소세지 냄새. 샴푸 하나 샀습니다. 육천 원. 어, 아쉽네. 끝나는 분위기여가지고 좀 더 빨리 올걸. 아, <laughs> 아침에 영상 편집하고 능기적거린다고. 아, 그래도 구경해가지고. 아니, 다 둘러봤는데 그건 없어. 크긴 큰데 저 반대쪽도 시장인가? 크긴 큰데 먹거리가 그 아까 그 햄버거밖에 없네. 셀프로 먹는 햄버거. 집에 가서 <clears throat> 집에 가서 옷을 벗고 다시 나와야겠어. 와, 덥다 더워. 티 하나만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더워 더워. 완전 맨날 쉬고. <laughs> 근데 확실히 그 관광객이 하나도 없으니까 다 그거네. 나이 얘네들 왜 이렇게 좋아하지? 나이키, 아디다스, 타미, 라코스테. 잠깐 또 시청 갔다 오겠습니다. 산책도 할 겸. 아, 너무 누워만 있으니까 답답하네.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. 내 자전거 잘 있네.
진짜 어두워졌네. 지금 네 시 오십 분인데, 네 시 오십 분. 네 시 오십 분인데 벌써. 네 시 오십 분. 배는 별로 안 고파가지고 이거 아이스크림 집에서 초코하고 뭐 녹차 같은 거 하나 시켜 먹겠습니다. 오케이. 거의 이천오백 원인가? 이천오백 원. 오만 원짜리가. 좋았어. 자, 가자. 오케이. 네. 저는 세르비아 수보티카에서 노비사드, 이제 좀 약간 큰 도시로 갑니다. 세르비아 오 대 도시인 것 같아. 오 대 도시고, 어차피 베오그라드 수도 가는 길이고, 또 거기에 국립공원이 있어가지고 국립공원 등산할 계획입니다. 하이킹할 계획입니다. 하이킹할 계획이고, 여기서 구십육 킬로미터예요. 구십육 킬로미터. 그래가지고 원래 중간 마을에 하루 오십 킬로미터씩 오십 킬로미터씩 이동하려 했었는데 마땅한 숙소가 없어가지고 오늘 한 번에 구십육 킬로미터 가겠습니다. 그래서 겸사겸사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. 푹 쉬었네. 어제 하루. 하루 푹 쉬었습니다. 지금 여덟 시고, 여덟 시. 그래 춥지가 않아. 지금 티 하나만 입었습니다. 더워 더워. 지금 아침이니까 이러지 한 열두 시만 돼도 좀 날씨가 엄청 따뜻할 것 같아. 뭐야, 왜 차가 막혀있니? 이렇게. 어머, 자전거 사고 났나? 차를 중간에 이렇게 놔뒀지? 현대차가 있네. <laughs> 디엠지는 뭐지? 차를 잘 몰라가지고. 아, 현대차가 이렇게 있네. 티카 네 개어로 표시되어 있네. 빠져나왔습니다. 허와 벌판이야. <laughs> 에, 밭이지, 밭. 아, 근데 날이 따뜻해가지고 진짜로.
어, 출발한 지 십칠 킬로미터, 십칠 킬로미터 만에 제드닉 마을. 작은 마을이. 아, 작진 않구나. 교회 있고. 교회 있으면 큰 거죠. 아, 근데 지겹다. 아니, 아까 그 마을에서, 그 도로에서 직선도로, 직선도로. 커브 꺾지도 않고. 역시 싸네. 시골은 빵들이 천 원도 안 하네. 한 두세 개 사가겠습니다. 그리고 배고플 때마다 먹어야겠다. 음료수. 오케이. 벤치가 없네. 벤치가 없어. 여기서 먹어야겠습니다. 싸긴 싸네. 천 원짜리 소세지 빵. 초코빵. 근데 확실히 아침이라서 빵이 맛있네. 먹었으니까 달려보겠습니다. 아, 맛있네. 빵이 맛있어 이제. <laughs> 아, 소세지 빵 든든하네. 삼십이 킬로미터 왔고 좀 약간 큰 도시 같은데 온 것 같은데 이름이 너무 기네. 여기 세르비아어로. <laughs> 아, 날은 더 좋아지네. 따뜻하네, 따뜻해. 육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근데 이런 마을이 나타나주면 좋은데 한 십몇 킬로 가야지 나타나니까. 와, 이제 그런 길이 이제 지겹네 이제. 매일 르도스?
키시, 키시 그에스. 키시 그에스? 키시 그에스. 달리다가 보니까 큰 마트 있어서 생수 좀 먹어야겠다. 생수 좀. 음료수 이런 거 말고 생수 좀 사 먹겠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방금 마트는 크네. 조코비치다. 세르비아 조코비치. 테니스 선수. 아, 식당인가 보네. 마을 나왔고 지도 보니까 이십육 킬로미터 직진입니다. 이십육 킬로미터 직진. 또 혼자만의 싸움을 해야겠습니다. 갑자기 또 바람이 왜 이렇게 부냐 또. 혼자만의 싸움을 하겠습니다. 칠 킬로미터 한 칠 킬로미터 계속 이런 길 오고 있습니다. 은근 오르막길. 끝에 끝나나 싶으면 또 오르막. 근데 경사가 완전히 안 맞는 오르막이에요 지금. 시 사십오 분입니다. 근데 해질라 하고 있네. 세 시 사십오 분인데 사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구십 킬로미터 탔네. 구십 킬로미터. 아이고, 노비사드. 국립공원 가지고 있는 노비사드입니다. 가까워지니까 차 통행량이 많아지네. 조심해서 가겠습니다. 한쪽으로. 아!
빠지면은 지금 빼가지고
노비사드 들어왔습니다.
이십사억이 육억이 과세 표준이 되는 거고 육억에 대한 세.
철길 올라오느라고. 아, 노비사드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. 근데 숙소가 중심부에 있지 않고 외곽에 있어. 근데 뭘 뭐냐 이거? 어, 뭔 냄새 이거? 야, 집 주변에 아무것도 없네. 룸스.
디아보 여기다 여기. 어. 아, hello. <laughs> 그래도 이번엔 간단하네. 바로 옆에 창고 있어가지고 약간 외곽이긴 하지만 그래도 복잡하지 않아서 좋습니다. 맥주 하나 시켰습니다. 배고프네. 아, 목이 마르네. 우선 목이 마르네. 응. 착각했다. 오믈렛 해가지고 밥 생각 있었는데 그래서 밥도 달라 했습니다. 밥 해서 주는 거 아니겠지? 있는 밥 주겠지? 오케이 오케이. 밥 좋습니다. 밥이나 먹겠습니다. 빵 준 줄 몰랐네. 밥이 최고지. 내일 아침도 이렇게 먹어야겠다. 아니, 몰랐는데 오니까 배고프네. 먹고 푹 잘 것 같습니다. 피곤하네. 은근 피곤하네. 오늘 구십오 킬로미터 탔어. 구십오 킬로미터. 은근 피곤하네. 맛있다. 밥이 있다니. 제일 맛있다. 제가 좋아하는 계란, 밥. 내일 아침도 이렇게 먹어야지.